안녕하세요. 남성분들은 평소에 본인의 크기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죠. 그런데 혹시 여성분들도 남성처럼 사이즈를 측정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많은 분들이 남성의 크기에 대해서는 자주 이야기하지만 여성의 신체 구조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25년간 비뇨의학과 전문의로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해 오면서 이런 궁금증을 가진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올바른 의학 정보를 전해드릴 강민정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성의 신체 구조와 크기에 대한 정확한 의학적 사실들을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여성의 성기도 정말 측정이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실제로 의학적으로 여성의 질 길이와 폭을 정확하게 측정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질경이라는 기구를 사용해서 정확한 측정을 하고 있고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도 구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평균적인 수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여성의 질 길이는 평균 7cm에서 9cm 정도입니다. 폭의 경우는 부위에 따라 다른데 입구 부분은 약 2.6cm, 안쪽은 약 4.5cm 정도입니다. 이는 서양 여성들과 비교했을 때 약 9%에서 21% 정도 작은 편이지만 모두 정상 범위 안에 있습니다. 국제적인 연구 결과를 보면 인도네시아 여성들이 가장 작은 편이고 히스패닉 아메리칸 여성들이 가장 큰 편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 여성들은 정확히 중간 정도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여성의 질은 남성의 성기와 달리 상황에 따라 크기가 크게 변화합니다. 평상시에는 손가락 한 개도 들어가기 어려울 정도로 좁은 상태이지만 흥분 상태가 되면 자궁이 위로 올라가면서 질의 길이가 약 2배 정도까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폭도 상당히 넓어지게 됩니다.
특히 뒤쪽 부분은 항아리 모양처럼 확장되는 특성이 있어서 파트너의 크기에 어느 정도 맞춰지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런 신체적 특성 때문에 단순히 크기만으로 성적 만족도나 건강 상태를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특히 60대 이상 남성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남성분들의 경우 나이가 들면서 호르몬 변화와 혈관 건강 악화로 크기와 발기 기능이 감소할 수 있는데 여성분들도 마찬가지로 나이에 따른 변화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남성과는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 폐경 이후 여성분들은 에스트로겐 호르몬이 급격히 감소하면서 질점막이 얇아지고 질 조직의 탄력성과 윤활성이 떨어집니다. 이로 인해 질 길이가 줄어들거나 질벽이 위축될 수 있으며 일시적으로 질 깊이와 탄력이 감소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이를 의학적으로 질 위축이라고 부르는데 폐경기 여성의 약 40%에서 60%가 경험합니다. 질 위축이 나타나면 질점막 건조, 염증, 통증, 수축 등이 동반됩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영희 씨는 58세 여성으로 폐경이 된 지 3년 정도 되었습니다. 최근 들어 남편과의 관계에서 예전보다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했고 건조함과 통증 때문에 관계 자체를 피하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예전에는 괜찮았는데 요즘은 너무 아파요. 제가 이상한 건가요? 이렇게 걱정하며 저희 병원을 찾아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전형적인 질 위축 증상으로 진단되었고 적절한 치료를 통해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박미경 씨라는 63세 여성분이 계셨는데 남편이 저보다 5살 많은데 둘 다 나이가 들면서 예전 같지 않아요. 이게 정상인가요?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이처럼 중장년층에서는 남녀 모두 자연스러운 신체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데 이를 제대로 이해하고 적절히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정상적인 성적 흥분 시에는 질길이와 넓이가 충분히 늘어날 수 있습니다. 다만 점막 건강 상태와 윤활 정도에 따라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또한 출산력에 따른 질 근육 및 조직 변화도 개인차가 크며 적극적인 운동, 특히 골반저근 운동은 질 탄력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변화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정확한 현상 파악입니다. 갑작스러운 건조감이나 통증, 불편함이 있다면 이것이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인지 아니면 치료가 필요한 문제인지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적절한 윤활제 사용입니다. 폐경 이후에는 자연스러운 윤활이 현저히 감소하므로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의료용 윤활제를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시중에는 pH 균형을 맞춘 안전하고 효과적인 다양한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골반저근 강화 운동입니다. 일명 케겔 운동이라고 불리는 이 운동은 질 탄력 유지와 전반적인 기능 개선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항문을 조이듯이 5초간 힘을 주었다가 5초간 풀어주는 동작을 하루에 50회 정도 꾸준히 반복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호르몬 치료 고려입니다. 심한 질 위축이나 지속적인 불편함이 있다면 전문의와 상담하여 국소적 호르몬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전신적 영향을 최소화하면서 국소적 개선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는 정기적인 건강관리입니다. 폐경 이후에는 정기적인 산부인과 검진을 통해 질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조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충분한 소통과 이해입니다. 특히 60대 이상 부부의 경우 남녀 모두 신체적 변화를 겪고 있으므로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자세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는 새로운 방식의 모색입니다. 예전과 같은 방식이 불편하다면 더 많은 전이 시간을 갖거나 편안한 자세를 찾는 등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보는 열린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간혹 진료실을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잘못된 정보나 고정관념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나이가 들면 그런 관계는 끝나는 거 아닌가요? 폐경 후에는 아예 불가능한 건가요?
이런 질문들을 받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적절한 관리와 치료를 통해 70대, 80대에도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유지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실제로 해외 연구에 따르면 적절한 치료를 받은 70대 여성들의 약 60% 이상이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유지하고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주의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이나 제품들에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터넷에는 질 타이트닝 크림, 젊어지는 비법, 호르몬 대체 건강식품 등 검증되지 않은 제품들이 넘쳐납니다. 이런 제품들은 효과가 없을 뿐더러 오히려 염증이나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켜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제품들을 사용한 후 심각한 부작용으로 응급실을 찾아오시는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또한 검증되지 않은 민간 시술소에서 받은 시술로 인해 되돌릴 수 없는 손상을 입은 경우도 봤습니다. 특히 질을 좁히는 수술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이를 적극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질의 기능을 결정하는 것은 질 자체의 크기가 아니라 주변 근육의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수술로 질을 좁혀놓아도 근육에 힘이 없다면 아무런 효과가 없을 뿐더러 오히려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나이가 더 들면서 발생합니다. 젊을 때 질을 좁히는 수술을 받으신 분들이 70대, 80대가 되어서 질이 더욱 수축되면서 극심한 통증과 불편함을 호소하며 저희 병원을 찾아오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런 경우 치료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일시적인 고민 때문에 평생 후회할 수 있는 수술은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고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통해 자연스럽게 개선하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건강과 관련된 문제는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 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여성의 생식기는 매우 섬세하고 복잡한 구조로 잘못된 처치는 평생에 걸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만족스러운 관계를 위해서는 크기나 기능보다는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 그리고 감정적 유대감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관계의 만족도는 신체적 조건보다는 정서적 친밀감과 소통의 질에 더 크게 좌우된다고 나타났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에서는 신체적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서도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새로운 방식의 친밀감을 찾아가는 과정이 오히려 관계를 더욱 성숙하고 만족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불편함이나 통증, 이상한 분비물, 갑작스러운 변화 등이 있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대부분 간단한 치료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증상이 없어도 1년에 한 번 정도는 정기 검진을 받으시어 건강 상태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여성의 성기도 측정이 가능하지만 크기보다는 전반적인 건강 상태와 근육의 기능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한국 여성의 평균 크기는 세계적으로 정상 범위에 있고 개인차가 매우 크므로 평균에 맞추려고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에서는 남녀 모두 자연스러운 신체 변화를 겪게 되는데 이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적절히 대처한다면 나이가 들어서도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이나 시술보다는 정확한 의학 정보를 바탕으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건강한 몸으로 평생 사랑하고 사랑받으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감사합니다.